네, 안녕하세요. 책먹는 여우입니다. 1월 11일 오늘 눈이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눈이. 전국적으로도 눈이 많이 오고 눈이 많이 왔는데 미끄러운 길 혹시 사고 없으셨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아무 사고 없이 편안하게 잘 보내셨기를 바랍니다. 제가 사실은 어제 알아넌 선생님 중에 한 분을 이렇게 같이 봉사하면서 면담을 하게 됐어요. 면담을. 네. 그런데 아주 어리신 분이었고 너무 예쁘고 아주 젊으신 부부였는데 그 남편분께서 몸이 안 좋으셔가지고 아내분께서 굉장히 우울해하는 그런 모습을 봤습니다. 우리 중독자와 중독자 가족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중독은 가족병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중독으로 힘들어하면요, 내 아내도 또는 내 남편도 너무 마음이 아파요. 너무 마음이 아프고 괴롭고 눈물만 계속 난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을 버릴 수도 없고 또 그렇다고 해서 같이 살자니 또 너무 힘들고 관계 중독이라고도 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다 관계 중독에 걸려 있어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를 선택할 수 없잖아요. 부모를 버릴 수 없고 형제를 버릴 수 없습니다. 뭐 이렇게 연을 끊고 산다 이렇게는 할 수 있지만 그게 또 만만한 일이 아니에요. 만만치 않은 일입니다. 그렇게 마음 먹기가. 네, 그래서 선생님들 혹시 정말 연을 끊어야 한다면 그 연을 끊고 살 수 있다면 좋겠지만 또 그렇지 않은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관계 중독에 걸린 중독 책 먹는 여우가 두루두루 좋게 그냥 두루두루 엉성하게 이렇게 인생을 사는 법 그냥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오늘도 채널을 열었습니다. 싫으면 영원히 안 봐 이렇게 할 수 있는 분 얼마나 계실까요? 제가 봤을 때는 거의 희박해요. 거의 희박해. <laughs> 우리나라 사람들. 특히 정이 많은 우리나라 사람들 단칼에 거절하기, 그리고 나는 그 사람 안 봐 이렇게 하는 게 굉장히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거의 희박합니다. 그리고 내 자식이 또 중독이나 또 아픔으로 그 나를 고생시켜도 그 자식 안 볼 수 없어요. 저희 어머니 보세요. 저희 친정엄마. 여기서 계속 친정엄마 얘기하죠. 제 남동생 흉보고 그 남동생도 도박 중독이었는데 지금도 중독인데 한번 그 중독에 빠지면 나올 수 없음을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때 부모님은 용서를 하시더라고요. 용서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부부간에 조금 지금 서운한 마음이 있는, 억울한 마음이 있는, 내가 너랑 왜 살아야 하나, 왜 내가 당신과 살아서 이렇게 고통을 받아야 하나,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차원을 조금 넘어서셔야 돼요. 지금 어쩔 수가 없어요. 그 차원을, 그 세상을 바꿀 수 없어요. 지금 우리가 남편은 변하지 않을 것이고 날마다 술을 마실 것이고 날마다 손찌검을 할 거예요. 그리고 다음 날은 또 어제는 내가 미쳤었어 그러면서 또 맛있는 거 사오면서 또 괜찮은 척 합니다. 그러다가 또 돈 떨어지면 다시 또 화내고 또 다시 이제 돈이 또 생기면 또 그 상황을 또 계속 반복합니다. 네, 그게 만약에 나의 결혼 생활이라면 그게 얼마나 힘든 삶이겠습니까? 네. 그런 와중에도 자녀는 또 쑥쑥 자라고 있고요. 아이들이 다 보면서 그걸 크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경험했고 또 저희 아버지 어머니께서 그렇게 싸우시면서 온전하게 살 수 있느냐? 아니에요. 그 자녀들이 굉장히 머리가 아픕니다. 많이 아파요. 많이 아프고 가슴속에 굉장한 학대의 기억이 계속 오래 갑니다. 그래서 우리 혹시 자녀가 있으신 중독자와 중독자 가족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 아이한테 제발 나쁜 영향을 주지 않기를 제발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매일의 명상 1월 11일 낭독해드리겠습니다. 100% 단계, 오직 1단계, 즉 우리가 알코올에 무력했다고 100% 시인한 그 1단계만이 오직 절대적 완벽함으로 실천낼 수 있는 것이다. 12단계 12전통 페이지 68. 네. AA에서 내가 단주를 얻기 오래전에 알코올이 나를 죽이고 있다는 사실을 확실히 알고 있었지만, 그러나 이런 사실을 알면서도 나는 술을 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1단계와 마주쳤을 때 내가 술을 안 마실 힘을 결여하고 있다는 사실을 시인하는 것은 쉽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러나 나의 삶을 수습할 수 없다고? 이것은 절대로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AA에 온 지 5개월 후에 나는 다시 술을 마시고 있었고요. 왜 그렇게 되었는지 의아하였습니다. 그 후에 AA에 돌아와서 나의 상처가 욱신거리면서 제1단계는 100% 받아들여야 하는 유일한 단계라는 것을 나는 다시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 단계를 100% 받아들이는 유일한 방법은 그 단계를 100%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로부터 수많은 24시간이 지나고 난 뒤에 나는 두 번 다시 1단계를 밟을 필요가 없었습니다. 네, 100%의 단계.
매일의 명상이었습니다. 네, 아라넌에서 하루하루에 살자 1월 11일입니다. 예전에 아주 불행한 한 부인이 있었다. 그녀에게 무엇이 그리 불행하냐고 물으면 모든 것이 다 그래요 라고 절망적으로 대답했다. 이거 저네요, 저. <laughs> 그리고 그 부인은 자신의 괴로움, 즉 남편이 행한 끔찍한 일들, 아이들과의 문제들의 고통스러운 얘기를 꺼낸다. 겁에 질린 애처로운 표정이 그녀의 얼굴에 새겨진다. 그 부인은 한때 어여쁜 처녀였지만 멋있게 보이도록 자신을 가꿀 마음도 내키지 않았으며 또 그렇게 할 시간도 없었다. 그 부인이 어두운 쪽만 보고 있는 동안 그녀와 가족 사이의 대화와 사랑은 점점 희박해져만 가고 친구들조차 그녀를 피하게 되었으며 그로 인해 생활은 불만만 더 커지기 시작했다. 만약 남편이 술을 끊었다면 물론 모든 것이 잘 되어 나갔을 것이라고 부인은 매일 남편에게 되풀이해서 말했다. 어쩌다 한 번씩은 우리가 누군가가 그녀의 아라넌 모임에 데려왔으나 어떤 이유에서인지 그녀는 모든 멤버가 가장 최근에 그녀에게 일어난 불행에 대한 보고를 들으려고 기다릴 뿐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가능한 한 그녀를 돕기로 결심한 멤버가 솔직하게 얘기했다. 그 멤버는 그곳에서 모인 모든 사람들이 수많은 문제거리를 갖고 있으나 아라넌과 서로의 도움으로 자신의 불행을 과장하는 것을 그만두게 되었다고 부인에게 말해주었다. 네, 변화를 위해 당신도 한 번쯤 얼굴에 미소를 띄워보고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시는 게 어때요? 당신이 유쾌하고 기분 좋은 것을 보면 당신 남편이 놀라서 혹시 AA에 달려 나오게 될지도 모르잖아요. 그리고 믿거나 말거나 얼마 후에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났다. 네. 아, 여기 좋은 얘기 있습니다. 불행을 과장하는 것을 그만두게 되었다고 이 부인이 말을 했다고 하네요. 제가 불행을 굉장히 과장했던 것 같아요. 거기다가 덤태기를 씌워서 아, 아빠가 이렇게 학대했어, 엄마가 이렇게 학대했어. 하지만 그분들 저 키우기 위해서 노력했거든요. 충분히 노력했다고 생각합니다. 바꿀 수 있는 용기 낭독해드릴게요. 1월 11일입니다. 1월 11일. 네. 이 세상에서 나는 가장 운이 좋은 사람인 것 같다. 제2의 가족을 찾았기 때문이며 나도 그 중에 한 사람이 되었기 때문이다.
새로운 나의 가족들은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준다. 연극을 할 필요도 없으며 감정을 숨길 필요도 없다. 자유롭게 말하고 내가 한 말들이 남에게 옮겨지지도 않는다. 새로운 나의 가족들은 내게 문제가 생길 때 내게 용기를 준다. 그러나 나 대신 그 문제를 해결해 주기보다는 내 나름대로 해나가도록 문제점이 많은 상황에서 내게 필요한 도움이 되는 말들을 들려준다. 새로운 나의 가족들은 말하기를 사랑은 점수제가 아니다 라고 한다. 나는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구걸해서는 안 되며 사랑은 자유로이 주고받는 선물과 같은 거란다. 태양에 가서 자리를 잡으려고 하지 말고 그저 긴장을 풀고 나 자신이 되는 것이 좋다. 오늘 기억할 것, 사랑하는 가족의 알코올 중독으로 인해서 아란한 모임을 찾아왔지만 나는 새로운 제2의 가족을 갖게 되었고 그들은 오랫동안 감춰져 있던 나를 발견할 수 있게 되어 도와주었으며 나와는 항상 함께 있어줄 가족이다. 오늘은 내가 진정으로 속해 있어야 할 자리를 갖게 된 것을 기뻐할 것이다. 나에게 있어서 알코올 중독이란 쓰디쓰면서 동시에 달콤한 유산과도 같다. 쓰다는 것은 내가 겪은 고통 때문이고 달콤하다는 것은 그런 고통이 없었더라면 이처럼 좋은 삶의 방법을 찾으려 하지 않았을 거란 점이다. 알코올 중독에 직면하는 아라나. 1월 11일 일요일이었고요. 우리 선생님들 좋은 밤 되시고 제2의 가족에게 다가오시기를 바랍니다. 제2의 가족은 여러분들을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다시는 떠나지 마세요. 한번 들어오시면 빠져나갈 수 없는 책 먹는 중독 책 먹는 여우나라입니다. 저희 알라논과 AA에 꼭 참여하셔서 제2의 가족을 만나시고 마음의 평온함과 평화 그리고 행복을 그리고 빛나는 내일을 한번 누려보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책 먹는 여우 여기에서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